12월 13일 9시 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경을 넓히라는 제목으로 신명기 19장 8절에서 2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그 중에 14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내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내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지경이 정해져 있는데 지경을 넓히라고 하십니까? 중요한 것 있기 때문에 그 중요한 것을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하라는 말입니다. 중요한 것을 준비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냐? 하나님의 것, 특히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이 주신 7대 여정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거를 내게 각인시키는 겁니다. 이전 사람들에게 역사했던 자료들, 책들이죠. 그런 데이터들, 역사들 찾아내서 봐야 됩니다. 모든 것을 찾아보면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고 또 틀렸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때 아, 성경이 맞았구나. 성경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 성경 속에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으로부터 시작된 보좌의 축복으로 끝나는 7대 여정입니다. 이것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러면 그 편집돼서 찾아진 모든 것들 중에 필요한 것을 골라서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그게 설계입니다. 이때 당연한 것, 내가 꼭 필요하게 해야 되는 것, 그리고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그것 찾아 하는 겁니다. 이러면 현장에 필요한 게 보입니다. 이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걸로 준비해서 들어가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방법까지도 알려주셨습니다. 명한 길로 가라, 그 길을 따라가라 구절에 말씀하시는데 말씀 성취 따라가라는 말입니다. 우리에게 언약 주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 언약을 성취해 가십니다. 우리는 그것 붙잡고 가는 겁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지경을 넓히라 그랬습니다. 과거에 젖어 낙심할 시간 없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새 것으로 편집, 설계, 디자인하라 하십니다. 우리는 그걸 언약으로 잡고 그걸 성취하신 하나님의 응답 따라 가는 겁니다. 그리고 쓸데없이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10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살리는 응답을 따라가지 어디 가서도 살 수 있고 어떤 이론도 파괴하고 어떤 문제도 해결하는 5가지 키, 그 응답을 따라가라는 겁니다. 또 경계표를 움직이지 말라 하십니다. 오늘 14절 읽었지요. 흔들리지 말고 영원한 응답 속에 들어가라는 뜻입니다. 이러면 흐름을 바꾸게 되고 죽은 것도 살릴 수 있게 되고 가는 곳마다 보좌의 응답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어도 작은 것, 조금만 그 속에서 말씀이 뭐라고 하시는가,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는가, 내 문제에 대해서, 내 고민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이 일에 대해서 말씀이 뭐라고 하시는가 조금만 찾아보면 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보이게 되어 있고, 특히 성경이 보이고 성경 속에 있는 응답인 24와 25의 응답, 영혼의 응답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편집되고 그리고 필요한 것으로 계획서에서 설계하고 그것 가지고 현장을 살리는 디자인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성취 따라 살리는 응답 따라 영원한 응답 속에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중요한 것을 준비할 수 있도록 과거 버리고 하나님의 새 것으로 편집, 설계, 디자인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